베트남 이야기 해줬대.
죽는 병에 걸렸어.
해줬대?
어, 어.
했어?
아까 또 말했잖아.
빵빵 웃었다는데.
어, 몰라서.
나 에이스 빨간색 원피스 개 이쁜 여자, 개 못생기고 뚱뚱한 여자라 했어.
어. 아, 얘기했어? 야, 말을 그렇게 해.
맞잖아.
말을 그렇게 해.
빵빵 터졌대.
그리고 차훈이는 돈 있었으면 했다고 말했어.
그걸 또 그 말을 못해.
둘이 안 만나잖아.
그 말을 그렇게.
둘이 안 만날 사이잖아.
넌 너무 심했다.
어, 말을 그렇게 해.
어, 유튜브 올라가냐?
다 말하면 어떡해.
둘이 안 만날 사이잖아. <laughs> 죽었다 깨도 안 만날 사이잖아.
어, 어, 이미지가.
넵.
저기 저기 치킨이랑 족발이랑 국밥을 할 건데 뭐 또 더 필요한 거 있어? 술은 안 먹을 거지 니네.
아, 저, 아니 저희
밥 먹고 갈래?
아, 아, 우리 먹었잖아.
아니 나 나 나 나 아니, 저희
아, 저희는 저희는 괜찮아요.
아, 범준이도 안
괜찮아요.
어.
먹었으니까 가지.
우리 뭐 먹으러 거기서?
응. 나가지 말고.
엄마 어디 가는데?
아니
아니, 시키러 가려고.
아니 나 난 가야 돼서 약속
아,
얘 원래 오래
있어가지고.
약속 있다 그러고.
오래 안 했어. 오래 안 있을랬어 얘.
왜?
네, 진짜 머리 자르는 것만 보려고.
아유, 범준이도 있으니까 먹고 가.
<laughs>
아, 범주 있으니까 너네 먹을 수 있으면 먹어.
그래.
아 상관없으면 너네 먹어도 되는.
그래.
아유, 난 아까 밥, 아, 저희 저희는 진짜 괜찮아요. 아까 밥 바로 먹고 와서.
아, 범준이는 안 먹었으니까.
저, 저 괜찮은데.
아 나 바, 나 바빠.
<laughs>
너 왜?
제 집에
애들 사람들 영상 그 좀 사고 챙기고 챙겨야 돼.
음. 아, 저희 괜찮아요.
여기
저희 진짜
저기
여기서 그냥
괜찮아요.
괜찮아요.
먹자.
아이 간대잖아요. 나도 할 일 많아 혼자.
어, 아, 가족분들 가족분들 식사
네,
못 가니까
하시는 게.
방해할 수 없죠.
그러지. 밖, 너 때문에 시간 못 가, 밖에 나가려면은.
아 괜찮다니까. 아 괜찮아요. 상관없어요. 몇 시냐?
슬슬 머리 자를까?
자르자.
사십, 사십 분인데 잘라야 되냐?
머리 밀자.
오 빡빡해.
어우.
만지지 마. 잘라줄게.
언제 한 건데?
방금 아까 방금
아, 아, 너
스프레이로.
한 세 시인가 네 시쯤 어 이걸로.
그 뭐지? 그, 그 뭐 일본에서 가져온 거?
유튜브 올라올 거야?
어. 유튜브에 올라올 거야.
유튜브에 올라올 거야.
이제 영상 쉽니다.
음.
이런 모양이었구나 머리가.
일단 갖고 와. 어, 여기서 여기서 할 거야? 아니면 그지?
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.
어디서 할 거야?
화장실.